아, 첫 번째 느리네.
개쓰레기타령 많이 해. 개쓰레기 타령.
진짜 쓰레기 맞아. 이 새끼들.
개쓰레기 타령 많이 해.
아, 갔다.
아무리 봐도 평타부터 개사기구만 무슨.
어. 이게 끝이란 게 문제야, 원래야.
끝인데 그게
이게 개사기잖아.
그래, 그게 개사기잖아. 아이샤한테 데미지 들어갈 거 생각해봐라.
아, 이거 기억났다.
아니, 야, 애초에 이거 W 스킬 이거 그거야. 개사기야.
뭐야, 평캔도 되나?
기억났다, 기억났어. 끝났다.
그라비토 그냥 쿨 타임 5초 그냥 무한. 아휴, 개사기야, 개사기야.
개사기 많이 해. 개쓰레기니까.
그게 사기라는 건데.
많이 자네. 개소리 할 시간에.
지팡이 들고 있는 것부터 개사기잖아. 원래 눈 안 뜨고 있는 놈들이 존나 센 거야.
아?
들어봐봐. 눈 한 짝 없다고 존나 세잖아.
실눈캐?
실눈캐가 아니라 얘는 그냥 눈을 안 뜬다. 뜨긴 하지만 눈이 앞이 안 보인다.
아니 어디가 사기 아닌데 잠깐만.
어.
평타도 개사기고 지금 체력 봐라 너.
실눈캐 드립치노 씨발 사람 놀래키네요.
아, 뭐야, 캐릭터, 이씨.
그라비동 뭐야 타령하고 있노?
뭐야, 맞아.
그라비도.
그래비도 중력 역전.
아, 이제 존나 세게. 아, 영웅 레벨까지 있나?
아?
개사기로 보면 돼.
근데 이게 끝이야.
이 끝이야 들이 아콰 기타가 보다.
기억. 아, 미안하다, 캐릭.
아니, 벌써 뭐 5,000원 이상 벌었노.
아, 씨. 왜?
아, 뭐 끝이야 끝이야 하는데 뭐 1분도 안 돼서 뭐 5천 원 이상 뭐 17레벨인데 뭐 약구도 계속 뭐
그래.
아니 0레벨 데미지가 씨발 3개야 어차피.
때려줄까?
와, 저 지속된 맞으면 간다고 하면 된다.
아 근데 왜 뒤지고 있는데 근데 어?
왜? 왜?
역겨워 씨.
아, 개사기 나와가지고 또 기막히 쳐 들어갔구나.
많이 자네, 벌레.
20레벨에 전용 탱값 모은 놈 있다?
역겨워.
와.
왜? 아, 개쓰레기 같은데.
역겨워.
그래서 뭐야? 아, 안 잡힐 것 같은데, 안 먹어도.
잡혀. 문제는 0레벨 3개 달려있어갖고 이뻥아야. 요아리다리스다.
안 잡히노, 아, 씨.
임페가 P1인 거 안 보이나?
뭐 스킬 한 방에 잡을까?
너 스킬 하나 썼어, 이 친구야.
이 아닌데, 1494인데.
거의 스킬 하나 쓴 급인데.
운석 나가.
아니 디스킬도 씨 0레벨이네. 어?
전용템도 봐봐, 개사기라 보면 돼.
선베스타다이.
큐스킬 저거 평타가 확률이 개사기로 바뀌었다 보면 돼.
엥? 뭐야, 이거? 그래도.
그래비도
아, 개쓰레기.
처음에 사기를 고르노.
네?
원래 1번부터 상위 골라 저붕아. 아 매붕아 마리트리가
그래서 텐션 존나 올라갔네 이 개새끼 근데.
트라이트리던데.
안 올라갈까?
그라비도 전템이 개사기야. 그리고 아유, 부호감 끝났다.
아, 야, 평타.
이빨레.
아니, 평타 뭐 처음에 키오스킬 개쓰레기 뭐 없다 하지만 전용템에 플러스 되고 아이젠 때린다? 아, 그냥 갖다 볼게.
그 스킬이 그냥 어차피 0레벨이야.
왜?
평타가. 스킬 안 써도 돼.
이 캐릭으로 약속으로 되는구나.
통통. 와, 미친 양 캐릭터.
그래비토.
와,
많이 지어야 돼, 많이.
장난 실수를 없습니다.
뭐가 약해?
후지토라 실눈캐 이쇼 데스네.
실눈캐가 아니라 뭐 눈이 안 뜬다고.
실로
자, 두 번째 가덜리스타트 휴거이너터. 이 새끼 3초죠 큐스킬.
개사기다 개사기. 와.
아씨,
빠르긴 하네.
아. 네 개로 따였네 이러면.
좀 1등 무조건 딸 거고.
이거 봐, 히나타는 약할 리가 없어. 그냥 존나 세 이 새끼.
W 스킬 0.1초다. 바로 가야겠다.
아니 근데 어차피 3초인데 얘는 그냥, 응?
와, 이 새끼 나보다 사기노.
그니까 그냥 이거 그냥 유수 바로 뛰었으면 됐잖아.
얼.
3레벨까지 찍은 거지 그냥.
와우 씨, 데미지 봐봐.
아, Q 스킬 왜 이렇게 세?
데미지 봐봐.
더블 한번 써볼게.
어우 역겨워.
아, 생각해보네. 내가 영상 찍은 애였네. 왜 기억나나 했다 나는. 아.
왜 다
이 스킬 뭐야?
개사기다.
사기라, 이거. 다 사기라, 임마, 나는 근데.
스킬 레벨 없이 올스펙 50 증가.
아니 이게 라인이 있어. 수정맵이 좀 더 알기야. 이게 쿨 존내 빠르고 개사기 라인이 있고 진짜 개 씹쓰레기 라인이 있어 진짜.
그러니까.
이게 개사기 라인이라고 보면 돼.
지금 우리 하고 있는 라인이 쿨 타임이 좀 빠른 캐릭이야.
근데 그 중에서도
우리가 하고 있는 라인이 그거네. 그럼 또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네. 사실상.
이
근데 다 그런 건 아니야. 어쩌다가 그냥 10개 중에 하나 개뽕한 캐릭 나와. 그게 우리 둘 중에 하나일 수도 있어.
캐릭이 어떻게 될지 몰라.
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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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가.
지금 끝났노.
아니 벌써 모았나?
어, 너도
아, 선생님, 벌써 그만해. 첫사도 저거 지금 대가리 아프니까.
그래, 너도 근데 이때 모으던데 너도?
모든 평타 추가 데미지가 2배.
아, 지옥제 물려서 대가리 존나 아프네, 근데.
좋네. 어. 오케이, 이거 바로 가면 되겠다.
그래서 푹 찾고,
와, 캐릭 봐봐, 씨발.
존나 세다 했잖아. 근데 매봉아, 아픈 건 아픈 거야 매봉아.
체력
근데
많이 지어야 돼. 못 보는 게 더 아프니까.
1 맞은 게 뭐야?
개사기. 씨. 지금 부가도 끝났다고 보면 돼.
아, 뭐야, 미안하다 너.
아,
아, 100만원 바로 벌고 갈게. 바로.
저 개사기 캐릭터도 진가도 잡혀.
어우 역겨. 어우 역겨.
진가도 아이젠 잡힌다니 문제 원래야.
아, 잡히지.
원래 생각 잡혔는데.
100만원 벌고 가야지.
아니, 원래 생각 잡혀, 진짜 문제는.
잡힌다니까? 농담이 아니라?
아, 지금 잡혀. 내가 말했지, 수정매 타임 어택은
지금 바로 가. 지금 바로 가.
외기. 외기로 가야 돼. 원래야.
외길.
외길 맞아.
외길.
외길 맞아. 외길 맞아. 이거 녹는다니까 이만 되면 미친놈아.
그냥 W 쓰고서 평타 때리면 돼.
아, 근데 존마가 없는데.
남자 벗고 가는 거야, 벗고로.
존마가 없는데.
아니, 두 마리 만들라고.
아, 분신 만들어 놓고 가야지. 아, 나 씨.
아니 뭐?
아니, 계속 왜 두 마리를 안 만든 건데, 답답하게.
아, 네 상관없어. 그냥 평타는 존나 세 그냥.
근데 어차피, 점이 뿐이었어.
근데 W가 존나 세가지고 의미 없다.
나 3분 30초인가?
한번.
정도로 깨겠네.
아니, 아니, 이 캐릭 못 깨는 말이 안 되지.
자, 평타 세다 드립 치는데 평타 존나 약해. 변신기 있어야 센 거야.
아 맞네.
세네 씨.
존나 약하네.
좀 더 센데?
나 근데 세네 세긴 하네 씨발.
아니
아, 백어택 좀 말고 두 번이 만들어서 참하겠.
혼백을 해가지고 하면 되잖아 그래.
아, 나 지금 답답하네. 아.
어차피 안 되는 거 알잖아 이거.
뭐가 안 되는데?
낮아가지고 스탯 혼백
뭐가 안 되는데?
되는데?
왜 안 되는데?
안 되는 거 알잖아.
아니, 앞에서 보라야지, 앞에서.
돼.
한 방에 안 이기잖아, 니가.
앞에서 뒤에서 앞에서 보다 뒤에서 보다 똑같은데요?
자, 그리고 내가 딱 하나 얘기해줄게.
아저씨야?
백어택을 맞았고, 백어택을.
아니 혼백하고 아니 그냥 평타로 죽여 그러면.
어차피 말고 한 방은 죽어요.
아 뭐 씨.
백어택을 맞고 다음 턴에
맞지.
아 그냥
와서 살렸으면 잡았잖아, 이 벌레야, 그냥 아마.
아 그냥 씨발 야 성장하고 오는 게 맞네. 아 옆에서 씨발 간나라
왜 성장 왔지?
그 니가 좋은데?
간나라 그냥.
네가 혼백을 쳐사가지고 그런 건데 이 발레냐나.
아, 오메가 그냥 백어택을 쳐맞고 그냥 두 마리 만들었으면 되는데.
혼백이 애초에 안 된다고 스탠다드 캄 안 했나?
아,
어.
아
원래가 그냥 무지성으로 백거리면 들어줘서 아무도 없어, 원래야. 니 혼자 개소리 거리는 거.
많이 지죠. 개소리 지르시간에.
아, 내가 보여줄까? 어떻게 하는 건지. 내기 할래?
나도 할 수 있어. 나도 내기 할 수 있어. 이거는 나도 가능해.
많이 지죠.
10만 원 할래?
그냥 변신기로 갔었으면 됐구만.
3, 4, 1.
10만 원 할래?
내가 왜 하지? 당신이 많이 격세되었는데?
그러니까 왜 우겨야 돼? 왜 우겨야 되는 건데, 왜? 채팅창에 나오네, 채팅창에 나오네.
또
아 이미 나왔나.
나루토 딸?
그래.
히나타 딸내미랑 나왔잖아. 뭐 개소리야, 계속.
그걸 떠나서 이미 알고 있어. 나는 이거 내 옛날에 찍었는데 모르겠나 그러면.
잘했어. 우즈마키 가!
아, 아는 놈이 근데 잡아가 꼴등했나?
뭐야 씨발.
우즈마키 뭐야 이거 뭐 한 거야 지금 방금?
전맵에 씨발 헤로석 쳐걸고 다 뒤지는 거 애들.
어? 아니 개사기 캐릭 뭐야 이거?
뭐 아니야.
우즈마키가 아니 엄마 나왔다고 딸내미까지 나와?
가만있어.
아 이거 전맵 개사기네 이거?
바로 가네. 씨발 모르겠다.
개사기나 뭐야. 자, 그거 꿀팁 알려줄게. 이거 다 소환한 다음에 드래곤 총까지 소환하고 임팩까지 소환한 다음에 쓰면 돼.
알아. 그 말거 많이 짓고 이씨. 데미 존나 약한데.
어차피 데미지가 있을 텐데.
왜? 범위가 왜 전체인데?
아 뭐 개소리 많이 치자.
개사기가 아니잖아.
와!
아 개소리 하는 거잖아 올리야.
패션을 쓰라고요.
근데. 저번 니 캐릭이 원래 이렇게 배우면 와, 아닌데.
아, 그건 맞아.
그건 백택이네.
얼리 캐릭이 개사기긴 했어.
예스 하는구나, 그런데. 전몽 예스 할 줄. 다 끝난다구나.
얼 캐릭이 좋은 건 당연한 거고. 근데 내가 이겼네?
그 짐승이니까.
좋았어 근데.
아?
아, 뭐, 짐승을 공사라노.
통통.
그건 맞아.
백택 얘기하면 사람 울어. 기다렸다가 전템 이따사
근데 이 캐릭터 존나 보이는데? 이 새끼 뭐야?
지금
뭐야 한 방 다 뜨는 거.
아니 뭐야?
이.
11레벨에 씨발 한 방 다 뜨나.
와, 이 개사기 캐릭이네?
가만있어.
소환만 받고 집 가, 소환만 받고 집 가, 소환만 받고.
풀 소환해놓고 그냥.
알아. 풀소환 해놓고 갈 거야 바로.
그냥 소환만 받고 집 가면 돼.
와, 개사기야.
아, 거기다 풀스케일에 헤르서까지 있네.
더블 써!
가자! 뭐야 씨발 한방 안 나와. 아 봐 이따가.
뭐야?
뭐야, 아까는 왜 나온 거야, 그러면?
아, 아까 양념 잘리신
아까 내가 양념 해놨어가지고.
한 번 더 쓰면
그냥
어차피 그냥 여기서 소환 받으면서 한번 더
돼.
수원 박으면서 쓰면 돼.
하시면 돼.
어.
개사기.
오늘 뭐 내 있잖아. 1 더하기 1은 2인지 알잖아.
그래.
2 더하기 2는 4인 줄 알고.
아, 그건 전전템
모르는 놈 있는데?
아, 평타 타령.
필수계약까지 있다. 씨발.
이러면은 굳이 전용템을 깔 필요는 없었네.
아, 가서 평타 맞추고 와.
그냥 세면서 평타 치면 되는데.
그것도 맞아.
드래곤 촌으로 가는 빌드?
그냥 다 손해놓은 거지. 일단 뭐야 이 변신기.
방금 버는 거잖아.
백한 SNA
그걸 왜 쓰는데? 평타
근데
아니 어차피
쿨 돌아야 되는데.
키오스크 못 쓰는데?
Q 있어. 스턴 길어.
스턴이 5초? 뭐야 이거 쿨타임 초기야 계속.
아, 무한 쿨쇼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이 15% 확률.
골렘자까지 환상으로 되네?
아, 그냥 Q만 때려라, Q만.
알아. 뭐야 왜 이렇게 세?
와, 개사기네 이것도.
정신이가 좋네.
변신기도
때리면서 Q.
안 터지노.
계속되네.
죽어. 이제 먹어줘. 가자.
추가되고, 이제. 근데 오케이님 보고 계신가요?
내가
우리 오케이님. 오케이님이 재밌게 보셔야지 제가 기분이 좋습니다.
한번 맞추.
호가를 깠더라.
뭐 기복차도 쓰게?
다시 찍고.
아니?
어차피 변신기 날려도 어차피 평타 치면은 계속 계속 돌아가도 상관없어. 아이 뭐야 뭐.
뭐야 이 아픔. 아 근데 뭐 두 방 맞고 뒤지노. 씨발 이볼대.
아니 두 방 바꿔도. 아니 근데 호가를 까는 새끼 어디 있는데.
그래.
당연히 금메달 하나 더 추가해야지.
죽을 줄 알았지 충분히.
뭐 하나 더 추가했으면 아 상관없어.
어떻게 죽지?
제가 풀 수 있어서.
아 그럼 이것만 먹여 그러면.
야
풀 수 있어서 상관없어.
이거 할게.
개사기네 해가지고 안 통한다.
우와, 데미지 그냥 확 들어가는 거.
그냥 배관으로 먹는다는 마인드로 가 그러면.
가면 돼. 그만 가는 미시장하고 가면 돼.
가자.
미안하다. 쌤해가지고 이제.
가자.
저수 4개 산 너, 씨발.
<laughs>
봤나?
그래 먹었는데 4개 산 거 맞나, 이거?
단디 쩔었다 보면 돼 단디.
단디 쩔었다 보면 돼 영화.
이 캐릭터도 좋은 건 맞아.
아,
이 캐릭터 나쁘지 않은 거 맞지만 저 앞전에?
개사기 반열까지는
앞전에 비해서 약한 거지.
그냥 셀프로 있는 것만 좋은 거야 뭐.
아니지만 그래도 좋네.
가자잉.
어? 여꼬앙.
마지막 사냥하고 바로 갑시다. 이.
왜?
왜 아니야?
와, 뭐야 데미지 씨발.
와, W 좀 봐라? 놀래키네? 사람?
하면 될 것 같은데? 한 번 더 먹고.
응, 갈 거야. 딱 한 번 더 먹고 가자.
한 번 더 먹어야 된다, 이거.
한 번 더 먹어야 돼. 애매해. 힘이 나져갖고.
맵 전체가 존나 세긴 하네 확실히.
가자 이. 뭐야?
뭐야?
튕겼다.
뭔 렉이야 이거.
아 튕기노! 아 놀래라.
아니 이거 골렘 한 번에 죽어가지고 그거 된 거네.
아, 씨발. 놀랬다 이?
아니 튕기노.
개소리 하길래?
<laughs>
야, 누가 봐, 튕기는 전제. 우리가 밖에 오래 한 사람으로서.
그러니까 무조건 튕기는 진기긴 했어.
아 씨발 힘. 아 잠 미쳐.
아니 뭐하는 이거 힘치. 아 미안하다.
아, 지금 근데 씨발,
까쁘네.
아 이거 오늘
아,
조졌네.
씨발 근데 존나 뻥하네 이거.
근데 중요한 건 상관이 없어.
진짜.
어차피 변신기 쿨초인데. 근데 안 터지노.
아니 8초 안 되는데?
씨발. 응.
아이젠 때리다 보면 터지겠다.
아니 그러면은 혼백을 자기한테 때려가지고 하면 되잖아요.
괜찮다. 오른쪽 왜?
아 오른쪽이잖아.
아, 물신경별도 못하고 있네.
나 진짜 오늘 씨.
아, 임수야. 아, 잘못했다. 편 들랬는데 편 안 들어진다. 아.
미안하다 영아. 그거 yes 줄게.
그건 맞다.
이거 좀 잊지 마자. 아유 이러니 저러니 어차피 저 앞에보다 밀려.
키스킬 쓰세요.
그건 맞아요.
키스킬 써.
얼리 보자 4단계 때문에 했어, 근데.
518. 아. 원래서 못 잡을 거야, 형아. 아, 뭐 하루 이틀이가, 이씨.
제일 짐승 출격합니다 이제.
캐릭을 딱 생긴 것만 봐도 얼마나 쓸지 가늠이 되실 거예요.
그냥
아니, 아예 안
아,
개사기인 거 알 거야.
되는데.
내가 보고 나서 얘기해줄게, 그냥. 스킬셋.
그냥 딱 보면 알아. 얼마나 개사기인지.
스킬만 보면 알아.
어디가?
그래 어디 가냐고.
위에. 잠깐만, 이 새끼 안 찍었어.
스킬을.
와, 시작됐다.
이 새끼 안 찍었어.
영웅 레벨 달려있고 쿨 타임 5초까지 달려있는
내가 확실한 건 형아, 1렙 스킬 봤는데 형 좆됐어. 이거 3 찍으셈.
아, 쿨타임 5초가 아니다.
반인반령의 정원사.
이거 범이다. 쿨타임 5초가 아니다.
5초 아니야.
5초 아니야. 10초, 20초.
쿨 타임 9초, 10초야. 10초.
W 보자.
아, 존나 쓰레기다.
자, 오늘도 내가 알려줄게. 자, 발령 있는 상태로 QE 스킬 사용 시 발령도 스킬 사용한대요.
집 가셈, 그냥 집.
저 그림자인 신수 따라다니긴 해.
자, 발령.
발령?
큐스킬 두 번 나간다는 소리잖아.
자, 근데 발령이 아직 이거 있죠. 이거
수영.
그래.
있을 때 쓰면은 한 번 더 나간다는 거야. 쟤랑 같이.
그럼 쟤도 E 스킬이나 R 스킬 같이 쓰면 또 나가겠네 그거.
그지? 개사기라고 볼 수 있죠. 아, 근데 Q랑 E 스킬만. 자, W부터 쓰고 그 다음에 Q를 쓰는 겁니다.
자, 여기서 졸라 무서운 사실.
매직 스윕.
복불복하고 스타모 기록? 아니, 그 뭐야, 순위 똑같이 갑니다.
나? <laughs>
아이고, 아, 이제 새끼들 중에 좋은 놈이 없어.
똑같이 가면 돼.
아, 이건 내가 안 찍었어.
자, 어디 가는 거야?
이건 내가 안 찍은 거라 나 모르겠다. 확실한 건?
6레벨
뭐야 이거?
안 좋은 건 맞아.
찍어놓는데.
누관검 고속 연속배기를 합니다.
반은 사람이고 반은 유령인데 왜 약하지?
6레벨 찍어놓으면 전달이 맞는데.
아, 역찍고 가는 게 맞아. 1렙 너무 약해.
자, 매봉아, 나 분명히 말했다. W부터 쓰고 E 스킬 쓰라고 내가 분명히 말했어요. Q를 W 쓰고
W 앞에 써놓고.
이 스킬.
E 스킬을 쓰는 거예요.
그래, 이게 맞지. 뭐야 이거. 이 스킬도 왜 이렇게 약해?
야, 쓰레기인데, 잠깐만.
2.
잘했어.
잘했어 그러면.
E.
그냥 먹는 거랑 비슷한데.
쿨 타임 존나 빠른데요, 근데?
맛있어.
E 스킬이?
개설 시간에.
E 스킬 존나 빠르.
나중에 후반 가면 좋은 건 맞아.
W 기다렸다가 W 기다렸다가 W 기다렸다가.
근데 초반이 약해갖고.
아, 말지야 돼, 이 씨발. 개설 시간에 몹이 없는데.
W 저기다가 해놓고 E 스킬 쓰면 같이 쓴다는 거 아니야?
아니, 어디다?
전생검.
어차피 죽어야 되는데, 한번. 발라야. 뭐 안 와. 아우, 똥개.
왜 모든 말에 태클을 걸지, 이 벌레야?
니가 태클 걸으면 말아. 내 씨발 게임 짜지. 니가 태클을 걸고 있으니까 몰래.
내가 언제 태클을 걸었지?
형 게임 안 할 때도 태클 걸잖아.
근데 저게 태클이야.
쳐 맞으면 되잖아 그러면.
아, 뭐 태클을 단어도 못하거나.
짐승의 프레이.
아까처럼 꼴등하면 되잖아.
태클을 단어도 이 벌레야.
꼴등아.
W 쓰고 E.
아!
그래.
아, 많이 지어야 돼.
좀 모아 좀 이제.
개설 시간에.
네.
니가 쓰라며.
믿지 마라.
한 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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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죽지 말고, 죽지 마, 죽지 마.
그래.
아!
그리고 스킬 쓰고 위로 같이 날라가고.
Q.
존나 쓰레기다.
그렇지. 어디가 존나 쓰레기지.
존나.
저다 쓰기까지는 아니야.
레벨이 안 된다.
즉사가 있을지도 모르잖아.
많이 지어야 돼.
R. 잠시만.
이날 전승 가지고 말이야.
즉사 있노.
아, 스킬 볼까?
약점을 노리는 악마의 검.
즉사할까? 그럼 바로 가는데.
미래 영겁창.
아, 저 영겁 참, 씨발, 존나 약해 보인다. 와.
개사기라 보면.
아, 근데 생각보다 leveling은 빨리 했어.
잘 봐.
그래도.
아니, 0.05초당이래.
3분이네, 씨.
0.05초당인데 지속시간이 1초야. 그럼 얼마나 세겠어?
매번 계산이 되지?
아니야, 돼. 개소리 찍을 시간에.
0.05초당 500 곱하기인데 그러면은 1초면 얼마야?
아,
존나 세다는 거죠.
원래 수정맵이 0.05초당 이런 게 쓰긴 하지만
희대의 사기라며. 아니, 희대의 사기라며, 전붕아. 어?
희대사기 맞아.
희대의 사기라며.
스킬 데미지 2배 증가하네.
그럼 개소리고 흘림 내고
0.5초 증가해.
자, 내가 분명히 말했다.
좋네.
W를 쓰고 그 다음 E 스킬도 쓰는 거다.
이
자, 우리 R 스킬 바로 써 그냥.
Q만 안 쓰면 돼. 그냥 R 써. R 써도 돼.
R 써. 얘 한 방이야. 이거 봐.
이게 어떻게 한 방이지?
세기 존나 세긴 하네.
싼!
싼?
아, 싼!
아, 미안하다, 캐리.
에?
이 캐리 RPG 10분 걸리는 영상 보니까, 아이고, 짬붕아, 약해였나마.
어디 써있지 그게?
그리고 짬붕이도 10분 걸려놓고서는 훈수 섰던 건가 그러면.
내가?
봐봐.
나는 영상각 체킹하려고 일부러 늦게 잡은 거.
근데 세긴 한데?
티스킬 배우고!
스킬이 없어, 문제는.
없어.
잘했어 그러면.
Q 쓰고 들어가서 그냥, 아예 그냥 T 쓰고 들어가서 E만 쓰면 돼.
아, 캐리 미안하다. 캐리 미안해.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다.
와, 개사기. 아니.
계속.
아, 뭐야, 투코가, 이씨.
아니 코가 뭐야 두 개.
아유, 짬붕이 씨발 야 개사기는 자동 반사고 자동 반사야.
사람은 신발이 두 개니까.
아니.
근데 그거 좋아 짬붕아. 근데 3등이랑 꼴등끼리 그냥 호양호재 하면서 그냥 서로 빨아주는 거.
아,
그건 보기 좋네.
아, 씨발. 아, 떼고 존내 올려놨네.
주제에 맞게 복불복에서도 똑같이 그냥 빨아주면서. 아, 좋았어.
그 희대의 사기 캐들은 꼬등한 새끼가 말이 왜 이렇게 많은데.
아.
아, 너무 잘해가지고.
언제 꼴등했지? 이 꼴등앙.
너무 잘해도 문제구나 내가.
근데 플레이적으로는 걔 꼴찌 맞았어.
플래시로 개꼴등 맞아.
잘했어.
많이 뛰었는데.
잘했어요. 그러면 네. 이 녀석 상관이 없습니다.
아, 캐릭 미안하다. 상관있어. 요거 먹겠지.
많이 해주세요. 관심 없어요.
가지 마, 하면.
자.
그따구로 처음 못했으면.
안 가질게요.
아, 캐릭 미안하다. 아.
내
I'm sorry, 편하게.
캐릭이나 매 캐릭이나 씨발 우리 오늘 왜
근데 뭐가
캐릭이, 내 캐릭은 좋은 편이야, 내 캐릭이.
이러는데. 아, 이건 맞지마. 오늘 왜 이러냐고 우리.
잘했어.
어디서 상관없어.
어, 역겨워 씨.
희대 사기 맞나, 저마.
<laughs> 희대작이 아니네.
어?
예스 할 건 예스 드려. 나 착각했네.
아, 근데 이거 안 커지나? 가자.
커지겠나 그러면.
어, 역겨워 씨.
어우, 역겨워.
어우, 존나 역겨워.
매번 콤파코 요움은 어디 나오게?
관심 없어, 빨리 개소리 많이 지어야 돼.
<laughs>
난이네.
아, 세네!
자신이 플레이하는 캐릭이 어디 나오는지도 모르고 한다? 아이고.
세네.
캐릭터부터 일단은 버린 거야 주인이.
와, 존나 세긴 하네, 이씨.
주인이에요. 자기가 어디 나오는지 캐릭인지도 모르는데 그러면 뭐 얘가 성능이 좋아야 되나?
정말 정말 발음 안 해.
어, 벽달은 좋네 근데.
2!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요.
뭐 걔가
2.
아유, 씨.
어우, 시동게.
아, 어디다 써?
어차피 큐스는 끝났어.
W를 쓰고 Q를 쓰라고 해.
난이네.
아, 야, 진짜 좀 씨, 맞으려고.
아우 똥캐. 아우 역겨워. 똥캐만 주는 거 우리는.
어, 수고동캐, 어.
잘했어요. 잘했어.